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음, 일과 시로 보는 음, 사주 계해일의 무엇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인 걸 알고 싶으면 무슨 무슨 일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하면 무슨 무슨 일 이제 일주가 나오면서 시가 쭉 나오면 본인 걸 이렇게 택하시면 됩니다. 아, 사는 것이 흉이 많이 사실은 지배합니다. 길은 내가 조금만 아, 노력해도 길은 오고, 길은 내가 안 잡으면 또 안 옵니다. 아, 열심히 잡으시면 오는데 흉은 잡든 안 잡든 상관없이 흉은 옵니다. 그래서 원래 흉을 제일 많이 상담해 드려야 되는데 흉을 말하면 싫어하는 사람들이 거의 많아서 흉은 잘 안 하는데, 저는 이제 흉을 많이 얘기하니까 그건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흉을 잘 피해가야 길을 취할 수 있습니다. 아, 흉할 때 너무 내려가시면 기름, 기운이 와도 올라오질 못해요. 왜? 이미 너무 내려가 있어 갖고. 어, 그런 거 좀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해의 갑오는 일단 요것도 좋고 요것도 괜찮으니까 우리가 할 땐 신왕 관왕 하는데 과, 신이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월에서, 월에서 아무래도 금수가, 아, 금수가 좀 오면 부귀 쌍전하죠. 아, 부귀가 아주 대단하고 뭐, 어, 많은 사람을 거눌 수 있는, 요게 이제 관이고 요게 돈이잖아요. 그리고 또 무로 보면 오가 또 양인이라 무가 강한데 또 무게 합하잖아요. 이게 이거 오하고 해수는 수극할 것 같아도 가만히 보시면요, 갑기합, 정임합 이렇게 이부장하게 화생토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겉은 극하는 것 같지만 속은 이렇게 암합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크게 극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모양도 이게 좋고 하니까 어, 자식도 그렇고요, 어, 부인도 그렇고. 근데 이제 월만 어, 금수로 받쳐주면 어, 사주는 참 어, 그럴듯하게 좋은 사주다 이렇게 또 보여지고, 계해가 원래 일주를 보면 그 마지막이죠. 갑자에서 계해까지 마지막이요. 또 다른 시작인데 재능과 재질이 좀 음, 숨어 있는 겁니다. 운 좋으면 이게 나옵니다. 재능과 재질이. 또 머리가 또 제일 좋기로 어, 육십갑자 중에 계해가 제일 좋다. 뭐 저도 그렇지만 어, 뭐 저도 머리는 좋다고 보는데 신약사주라 아, 복이 좀 없죠. 어, 돈도 없고 <laughs> 어, 좀 복이 없죠. 감투도 못하고 뭐 공부는 역시 했어도 뭐 어쩔 수 없죠. 제 운명이니까. 간여지동이라 어, 뿌리는 있으니까 끈기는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요게 이제 강물이고 요게 바닷물이니까 강물 바닷물 만나니까 그 중에 이제 어족이 많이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양한 공부, 다양한 재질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이게 천문살이라 어, 영감과 뭐 이런 음 저기 영적인 직관력은 좀 있다 이렇게 또 어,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월이 술월이면 이제 약하죠. 어, 약하죠. 술에 천문살은 있지만 신약이니까 어, 금 공부죠. 공부를 죽어라고 해서 어, 역학, 종교 뭐 이런 거 하면 좋겠죠. 어, 신약하니까 의사까지는 조금 그래요. 만약 운이 좋으면 의사도 활인업입니다. 이런 술월 같으면 어, 활인업이고요. 만약 해월 같으면 어, 신강해지니까 좋죠. 어, 해월, 어, 술의 천문살이 두 개가 이렇게 쓰니까 이럴 때는 그런 쪽도 어, 활인업을 해서 어, 성공할 수 있다. 의사, 역학, 종교원으로도 어, 상, 어, 성공할 수 있고, 정통 종교를 이제 믿어서 만인을 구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어, 갖고 나온다. 이렇게 또 보고요. 어, 계해가 음양 차짝살이기 때문에 어, 쉽게 얘기하면은 음, 차짝살이기 때문에 에, 시, 어, 일에 있으니까 외숙, 그러니까 어머니의 친정 식구들이 잘 안 된다, 고독하다, 좀 세몰된다, 이런 것도 좀 있다는 것도 어, 여러분이 좀 어, 아셨으면 좋겠고, 남자는 세 자식 중 한 두 자식이 효도를 할 것이다, 이렇게 또 어, 보여집니다. 음. 자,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요거 보죠. 신자진생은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오가 잿살입니다. 오가 이게 잿살. 잿살을 가졌으면, 이런 생이 잿살 가지면, 잿살은 구금감금 수술이니까 법 쪽이나 형권이나 의사 쪽으로 가면 그것을 많이 액땜한다. 그래서 그렇게 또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 그렇게 안 하면 운 나쁠 때 뭐 구금감금이라든지 이럴 때 좀 어, 가 좀 생긴다는 거죠. 아무래도 법조계 이런 데 가면 구금감금 할 때 많이 빼주기도 하고 다 그렇잖아요. 원래 그 직업이나 그 산업에서. 어. 이게 약간의 그 특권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유축생은, 그러니까 뱀띠, 닭띠, 소띠는 오가 도화입니다. 어, 오도화. 근데 잘 보시면 도하고 양인이에요. 근데 이제 도화 자오묘 중에 이 오도화가 제일 강렬하다, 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화니까 이제 버닝 러브라고 이제 불타는 사랑할 땐 훅 빠지는 거죠. 이거 좀 주의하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요생, 요생은, 요생은, 음, 요생은, 어, 운이 좋을 땐 그래도 나, 괜찮은데 운 나쁠 때는 훅 빠지는 이렇게 젊은 여자가 이제 일종의 에, 뭐라 그럴까요? 살살 꼬셔서 어, 돈 빼먹는 여자, 어, 아니면 꽃뱀, 음, 아니면 뭐, 어, 전화를 이렇게 해갖고 보이스 토킹 해갖고 홀리는 거, 이런 거 되니까, 어, 무척이나 주의하시고, 특히나 또 이 안에 이게 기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나를 볼 때 이게 자식이에요. 여자만 떠니 자식이 생겼어. 그 여자가 턱하니 애를 배갖고 와서 어찌하오리까 하면 뭐 방법이 없죠. 돈 주든지 뭐 주든지 뭔 수를 대야 돼. 그런 탤런트 분 많잖아요. 뭐 칠십 몇 살 됐는데 이십 몇 살 또 하고, 또 뭐 유명한 분 또 뭐 누구랑 또 뭐 모델이랑 만나서 뭐 턱하니 애 뱄다 뭐 이런 거가 다 이런 데 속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계해일주 무올 때는 말년에 여자 조심, 운 나쁠 때 여자 조심하자. 근데 애까지 딸려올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어, 무기일이 이제 월과 어, 영, 월과 연에 무기를 이렇게 투출하면 여자 사주는 무계합, 무계합도 되면서, 어, 이게 이제 관두되기 때문에, 에, 두, 두 집에, 에, 또 결혼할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보고요. 남자는 자칫하면 두 집에 여, 이제 애를 가질 수 있다. 여기서도 애 낳고 저기서도 애 낳고, 여자는 두 집에 두 번 결혼할 수도 있다. 아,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럴 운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월에 태어나면 사해충 하니까는 아버지나 조상이 물려받는 일을 내가 물려받을 수 없다. 이렇게 되고요. 또 연, 월과 일이 충 맞으니까 부모와 형제와 사이가 좀 안 좋고 불복, 음, 사이가 좀 안 통한다. 이렇게 보고, 부모와 별거도 하고 동거하면 서로가 으르렁거린다. 이렇게 또, 어, 보여지니까 그것도 좀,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신유술생은, 음, 신유술생은 해가, 해가, 어, 상처살입니다. 이게 상처살. 어, 상처살. 어, 그래서 만약에 운이 여, 이게 이제 요, 여기 지금 신약 쪽에 비슷한데 여기에 여름생이 되면 여기 신약해져 버립니다. 그럼 이제 상처살도 있고 하면 운이 무슨 사대운 같은 게 와서 사해충 하면 일지도 치고 더 신약해질 때는 상처살이 또 발동도 한다. 아, 그때 되게 좀 주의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봄생, 그러니까 춘월이죠. 봄생. 춘월생은 해가 극각살이다. 이게 다리 다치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사해 충하면 지살 역마 충이면 교통사고로 극각살, 다리 다칠 수 있다. 그러니까 봄생 주의하셔라. 그럴 때는 대중교통 타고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시고 차는 고속도로 갈 때 좀 놓고 다니시면 음, 됩니다. 그러니까 아는 만큼 피해가고 아는 만큼 조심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은 뭐 이렇게 알라고도 하지 않고 운명을 어, 이렇게 피해가려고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당하는데 운명은 반드시 존재하니까 제가 이게 찍는 목적도 육십 갑자 이게 열두 개 이제 상당히 되게 방대합니다. 근 일 년 넘게 찍고 있는데 어, 많이 좀 흉을 피해 가시면 길을 취하시면 사시는 게 좀 편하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저는 이렇게 조회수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도 안 합니다. 어, 그냥 이번 생에 좀 좋은 일 좀 하자 하는 마음으로 이걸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많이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자월생, 이게 사주로 보면 자월생 나오죠. 그때도 해가, 이건 이제 해는 뭐냐면 당교관살, 이것도 다리 다치는 살입니다. 다리살은 허리까지 올라오신다는 거 명심하세요. 말만 다리살이 허리까지 연결이 돼 갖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것도 주의하시고, 극각살은 또 이하고도 관련됩니다. 다리도 아프고 이게 임플란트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